안녕하세요. 오늘은 블렌더에서 달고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Shift A로 서클을 하나 추가하고 Edit mode로 들어간 다음 Grid Fill로 mesh를 채워주세요. 그 다음 Extrude와 Loop Cut을 사용해서 납작한 달고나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이런 느낌으로 모델링을 해준 다음 컨트롤 1을 눌러 1단계 Subdivision Modifier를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우클릭 Shade Smooth를 하면 아주 부드러운 달고나라고 하고 싶지만 원반이 되어버렸죠. 모양이 너무 완벽해서 그런 것 같으니 자연스럽게 형태의 변형을 좀 주도록 하겠습니다. 음식처럼 smooth한 유기체 모델링을 할 때는 Proportional Editing이라는 기능을 자주 쓰는데요. 단축키 O를 눌러 활성화하고 아무 vertex나 잡은 상태에서 G를 누르면 원 모양의 영향 범위가 생겨서 그 안에 있는 vertex들이 함께 움직이게 됩니다. 이 기능은 G뿐만 아니라 R이나 S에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이렇게 하면 mesh를 전체적으로 울퉁불퉁하게 하거나 자연스러운 유기체 형태를 쉽게 잡아줄 수 있어요. 근데 만약 여기서 G를 눌렀는데 원이 안 보이고 전체 mesh가 다 따라오는 것처럼 보인다면 영향 범위가 너무 커서 그런 거니까 마우스 휠을 위로 굴려서 크기를 줄여주시면 됩니다. 이제 달고나의 재질을 만들어 볼 텐데요. 핵심은 노이즈 텍스처 노드를 색, roughness, 그리고 normal에 활용해서 표면에 거친 느낌을 깔아주는 거예요. 가장 직관적인 색부터 시작해볼까요? Mix Color 노드의 A와 B에 노란색이랑 주황색을 각각 지정해주고 노이즈 텍스처를 Mix Color 노드의 factor에다가 꽂아주면 노이즈 텍스처의 검은색과 흰색 정보를 바탕으로 이 두 가지 색이 섞이게 됩니다. Roughness도 마찬가지로 노이즈 텍스처를 넣고 color ramp로 검은색 비중을 조금 높여서 반질반질한 느낌을 내줬고요. Normal 역시 노이즈 텍스처 노드를 이번엔 bump 노드에 연결해서 표면이 오돌토돌하게 보이도록 해주었습니다. 지금 가장자리를 유심히 보시면 텍스처가 가로로 길게 늘어진 걸 보실 수 있는데 이게 왜 그러는 거냐면 shader가 이 노이즈 텍스처를 우리 달고나 mesh에 어떤 방식으로 입힐 거냐를 계산할 때 블렌더는 디폴트로 Generated 좌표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인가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 계실 거예요. 근데 제가 지금 좌표 시스템을 자세하게 설명드리기엔 제가 지금 오징어게임 4화를 보러 가야 되기 때문에 안 되지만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Generated는 object를 딱 맞춰서 감싸는 가상의 육면체, 즉 bounding box를 기준으로 좌표를 입혀줍니다. 그러다 보니 이 방식은 bounding box가 전반적으로 정육면체에 가까운 균일한 스케일을 가진 object일수록 잘 맞습니다. 그런데 우리 mesh는 지금 위에서 보면 넓지만 옆에서 보면 얇잖아요. 그럼 bounding box의 옆면에 해당하는 좌표 또한 납작하게 왜곡이 되어 있는 거고 그 납작한 좌표에 맞춰서 텍스처가 들어가다 보니 지금처럼 찌부되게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러한 Generated 대신 사용할 좌표는 object 좌표인데요. 얘는 mesh의 모양과 전혀 관계없이 object의 origin과 회전, 스케일을 기준으로 하는 말 그대로 object 자체의 좌표계를 사용합니다. 따라서 bounding box처럼 mesh의 형태에 따라 왜곡되지 않고 보다 일관된 방식으로 텍스처가 적용되기 때문에 지금처럼 얇은 원반 모양의 object에도 찌그러짐 없이 훨씬 자연스럽게 들어갑니다.
이게 말이 좀 어려울 수 있는데 한 번에 이해가 안 되는 게 정상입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냥 object가 길거나 얇은 경우엔 이렇게 object 좌표계를 사용하는 게 일반적으로 더 유리하다, 이 정도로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좌표를 바꿔줄 건데요. 이미지 텍스처를 선택한 상태로 Ctrl T를 눌러주시면 texture coordinate 노드와 mapping 노드가 생성되는데, 이게 안 되시는 분들은 Edit, Preference, Add-on에서 Node Wrangler 켜주시면 됩니다. 아무튼 그래서 생성된 노드를 보시면 기본으로 Generated가 사용되고 있는 거 보이시죠? 이제 이걸 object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Roughness와 normal에 들어가고 있는 텍스처에도 마찬가지로 object 좌표 넣어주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노이즈 텍스처가 균일하게 입혀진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달고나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는 이 표면에 숭숭 뚫린 기포 자국을 만들어 주는 건데요. 지금까지 한 것과 비슷한 개념이지만 이번엔 노이즈 대신 보로노이 텍스처 노드를 사용할 거고 그걸로 표면에 displacement를 줄 거예요. 보로노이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긴 텍스처인데 color ramp에 꼽아서 색을 조여주면 이런 느낌을 낼 수 있고, 이제 우리 material shader에게 야, 흰색은 튀어나오고 검은색은 들어간 것처럼 표현해줘 라고 해줄 겁니다. 그걸 하는 방법은 displacement 노드를 하나 만들어서 height, 높이죠. 이 인풋에다가 꽂아서 그걸 최종 아웃풋에 꽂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구멍이 송송 뚫린 듯한 느낌을 낼 수 있겠죠. 심지어 이건 procedural 텍스처로 shader 상에서 주는 효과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vertex 없이도 무한히 세밀하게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또 구멍 크기도 다양하게 하고 싶잖아요. 그러면 보로노이 텍스처를 여러 개 복사한 다음 각각 스케일 값으로 구멍의 크기를 바꿔주고 multiply 노드를 통해서 다 합친 다음 그걸 똑같이 displacement map으로 활용하면 됩니다. 이제 제작의 하이라이트인 뽑기 모양을 새겨볼 텐데요. 직접 그릴 수만 있다면 어떤 모양이든 괜찮아요. 중요한 건 그린 다음에 이런 느낌으로 이미지를 만들어 주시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달고나 object에 Subdivision modifier와 Displace modifier를 추가해주고 New 버튼을 눌러 새 텍스처에 방금 만든 이미지를 넣으면 그 이미지대로 표면이 튀어나오게 돼요. 만약 polygon이 부족해서 디테일이 제대로 안 보이면 Subdivision modifier의 레벨을 조금씩 올려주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헷갈릴 수 있는 부분이 아까 displacement는 추가적인 vertex 없이도 무한히 머시기라면서요. 네, 아까 보여드린 displacement는 shader 상에서 mesh 위에 입혀진 material 레벨에서 이루어지는 작업으로 실제로 mesh가 울퉁불퉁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표면이 빛을 반사하는 각도를 조작해서 그래 보이도록 fake를 주는 거고요. 지금 이 displace는 흰색과 검은색 텍스처 정보를 바탕으로 위아래로 높이 변화를 준다는 부분에서 개념은 비슷하지만 얘는 material 대신 mesh에 직접적으로 들어가는 modifier이기 때문에 실제로 모델링에 입체적인 변형을 주게 된다는 차이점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필연적으로 subdivision을 통해 추가적인 polygon을 만들어주는 과정이 필요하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너무 높였다간 컴퓨터가 터져버리는 수가 있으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 이미지를 이렇게 만들어줘야 된다는 내용을 너무 대충 넘어간 것 같아서 구체적으로 포토샵에서 어떻게 했는지 간단하게 알려드린 다음 포토샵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 블렌더 내에서 해결하는 방법도 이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단 포토샵을 사용할 땐 먼저 그린 이미지 layer를 복사해서 거기에 Gaussian blur를 넣고 레벨 기능으로 어두운 부분을 조금 더 눌러주는 식으로 작업했어요. 이제 이걸 블렌더로 가져오려면 보통은 PNG로 export 한 다음에 블렌더에서 그 파일을 소스로 지정을 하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하면 수정사항이 생길 때마다 매번 PNG로 다시 export하고 덮어 씌우고 블렌더에서 이 동그란 화살표 이거 눌러가지고 reload까지 해줘야 되니까 엄청 번거롭죠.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사실, 포토샵 PSD 파일을 그대로 블렌더 소스로 지정해두면 포토샵에서 수정하고 저장만 하면 바로 블렌더에서 reload 한번 눌러주기만 하면 돼요. 수정사항이 바로바로 적용이 되는 거죠. 개꿀이죠. 자, 다음 방법은 포토샵이 없거나 혹은 블렌더의 compositing 탭이 더 편해서 블렌더 안에서 전부 해결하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한번 setup만 해놓으면 이것도 정말 간편해요. 먼저 Texture Paint 패널의 Image Editor 탭에서 New 버튼을 눌러 흰색 이미지를 새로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 브러쉬 크기를 적당히 조절해서 밑그림을 그리시면 됩니다. 네, 다 그렸으면 compositing workspace로 이동해서 이미지 노드를 추가하고 dropdown 메뉴에서 방금 만든 이미지 선택해 주시고요. 이제 blur 노드로 흐려진 이미지와 원본 이미지를 Mix Color의 노드에 넣고 Darken이나 Multiply 같은 모드로 합쳐주세요. 여기서 blur된 이미지가 너무 밝을 건데 color ramp나 RGB curve를 이용해서 적당히 어둡게 만들어 주시고요. blur를 여러 버전으로 만들어서 각각을 mix로 섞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 이미지를 간편하게 저장하고 다시 불러오기 위해선 File Output 노드를 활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쉽게도 이 아웃풋 이미지를 바로 텍스처로 참조하긴 어렵고 한번 render를 거쳐야 되긴 하지만 File Output 노드에서 경로만 지정해두면 render할 때마다 자동으로 그 경로에 이미지를 저장해줍니다. 이때 같은 경로에 같은 이름으로 저장되어 있다면 자동으로 덮어쓰기도 됩니다. 그래서 Displace Modifier 같은 곳에 한 번만 이미지 경로를 지정해두면 얘는 항상 그 위치에 그 파일을 소스 이미지로 찾고 있기 때문에 이미지에 수정사항이 생겨도 아까 포토샵에서 PSD 저장 후에 refresh만 하면 됐듯 여기선 render 후에 refresh하기만 하면 바로바로 수정된 이미지가 적용되니까 정말 편하죠. 아무튼 이건 꼭 이렇게 해야 제대로 작동한다 뭐 이런 건 아니고요. 저처럼 반복 작업을 많이 귀찮아하시는 분들에겐 이런 식으로 하면 그나마 가장 효율적으로 작업할 수 있다는 의미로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이 며칠이죠? 17일이면 오징어게임 3시즌이 나온 지 그래도 2주일 남짓 정도면 나름 유행에 맞춰서 영상을 만든 느낌이 있네요. 저를 좀 아시는 분들이라면 지금쯤 유행이 다 지나가기 전에 영상을 올렸잖아. 이제 정신 차렸구나. 그래, 건강 좀 적당히 챙기고 영상 만들어야지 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하지만 저를 정말 잘 아시는 분들이라면 대충 예상하시겠죠. 이 아이는 오징어게임 시즌2가 나왔을 때부터 영상을 만들기 시작했다가 업로드 타이밍을 놓쳐도 한참 놓쳐서 이럴 바엔 3시즌 나올 때 맞춰서 올려야겠다 라고 생각하면서 편집을 미루고 있다가 그마저도 간당간당하게 영상을 끝냈다는 것을요. 한심해 보일 수도 있지만 사실입니다.
뭐 아무튼 이렇게 해서 블렌더로 달고나 만들기가 완성되었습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또 한 석 달 후에나 전례 없는 업로드 스케줄로 돌아올 테니까요. 그동안 잘 지내세요. 안녕.